하나?
이제 안녕하세요 해라.
안녕하세요. 신현빈티비의 신현빈입니다. 오늘 도안을 잡아보겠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또 줬어! 못, 자, 안 잡겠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누구지? 누구지? 아,
또 디고.
응? 만티크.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아, 진짜. 열받아. 천천히 하게. 이렇게 빨리 하려면, 이제 돈을 해주세요. 응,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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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우와, 이거 실화야. 일, 이, 삼, 사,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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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너 처음에 도와줄 귀신 누구 나왔어?
도와줄 귀신?
응. 너 처음 할 때. 도와줄 귀신. 나는 격투기랑 흑투기랑 산타클로스 나왔어.
나도인데?
왜? 다 그런 거 아니야?
맞아. 약한 거 먹었어.
S급, 다 S급. 얘 열흘 남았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헤로 나와라.
아이론 잡았는데?
아, 망부아, 망부아야, 안녕, 망부아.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에, 근데 나 망부 맨 처음에 나왔어. 자, 귀신 잡을 때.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나 주라.
뭐 할 거야?
있어.
뭐 뭐 먹을 거야?
이거.
핑크가 제일 맛있는데.
어, 핑크.
응. 딸기 맛이야. 어? 마리오네트 퀸!
마리오네트 킹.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마리오네트 퀸이야, 그건. 우리 동시에 말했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응.
아, 야, 맨 밑에.
뭐,
맨 밑에 신비 그려진 거 눌러봐. 뭐 잡았는지. 보려고. 응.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이렇게 하고. 응. 이거 오백 단계 너무.
응.
X 눌러. 어, 이제 X 눌러. 아, 맨 밑에 신비 그려진 거, 그거.
나,
뭐 잡았어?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맨 밑으로 내려봐. 응. 어! 헐. 잡았네, 구미호. 언제 잡았냐? 아이, 다 잡았냐?
응. 이제, 청복경영이랑 두박신이 남았다.
예?
어, 망했네.
<laughs>
망했어, 이거?
아니, 다시 들어가면 돼. 야, 그러니까 다시 신비아파트 게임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넓게 눌러. 됐다.
미안합니다.
네, 제가 바로 신비 아파트의 저주를 건
잡아.
에?
장군이.
이날만을 기다렸.
잡았다.
에? 야, 구미호 소환해봐. 맨 밑에 있다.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 어?
어디로?
여러분, 저는 아홉 개의 유혹
요거.
어, 나 아끼는 건데.
구미호예요.
그래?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그럼 뭐랑 거야?
숨겨진 영혼 구슬
응.
어?
탐색.
어차피 이게 S급이잖아.
응.
다시 가서,
이날만을 기다렸다. 나는 천년의 고통 진경이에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사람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능력.
너 휴대폰 갖고 왔어?
아니?
헤론 잡았게 안 잡았게?
어?
헤론 잡았게 안 잡았게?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야!
내 도관계로 널 감싸버려.
<laughs> 야. 잡았게 안 잡았게?
다 왔어. <laughs>
다 잡았어. 오도시리. 또 돈기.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팬텀 토르소, 네 발밑에 그림자.
검은 그림자를 조정할 수 있는 능력에
이렇게 하는데? 날지도 몰라. 이렇게. 근데 왜 안 하지?
누가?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끌 기끌 키클라스 내기하자 내기해. 아, 아.
벗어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응. 이제 구미호 너만 잡으면 돼.
어?
구미호만 잡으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구미호 잡았잖아. 너.
그냥.
응?
네 알지?
아니?
치돈기.
아.
봐봐, 치돈기 많지? 원래? 모두
똥이 이렇게 약하네.
C등급이 너무 약해.
씨 등급?
응, 치돈기 너무 약한 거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씨 등급이네. 근데 나 치동기 이 초 만에 잡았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나 좋아. 일 초 만에 잡았어요.
그건 S급이지.
어, S급. 도안 좋아. 똥파리.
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나 뭐야?
똥바리. 똥바리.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나와라! 나와! 전투하게 들어갑니다.
야야야!
그럼 사진 찍으면, 사진 찍으려면 어, 어떤 거 눌러야 해?
이걸 찍은 거네?
뭐?
이걸 찍은 거네?
어. 그만 찍으려고. 아, 나 그만 찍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 물어본 거야.
아, 왜, 왜 빨간 걸 눌러?
그래서 이거 눌러?
아니, 그게 아니라, 요걸 다시, 요걸 다시 누르면 돼.
이거? 와! 네? 우리 또 먹자, 그 멘토스. 내 초록색 무슨 맛이냐? 초록색 무슨 맛이야?
초록색 없어, 거기에.
이 색은 무슨 맛이야?
몰라, 나도.
약간 멜론 맛인데? 아닌가?
날만을 기다렸다.
와! 야, 내가 이거 뺐다.
빨리 마!
응? 내가 이거 어쩌다 뺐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다시 어떻게 끼우지?
헤론!
다시 어떻게 끼우지?
우리 몸을 내놓으래.
내 노래 뭐를 내놔.
아, 이거 어떻게 하더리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안 돼.
멈춰, 멈춰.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이거 잘 안 꽂아서, 요게. 아, 요게 잘 안 꽂아서. 잘 안 꽂아서 요게.
응? 버스트 시키고 꽂았어야지.
응? 왜? 지금, 지금 열 시입니다. 아직 많이 남았다. 엠프로 프린세스 좌회전이야?
응.
응?
아니?
우회전이지.
응. 이, 나 이거는 먹어도 되나?
어. 더 먹을 거야.
나 핑크색 맛. 나 핑크. 그래.
세피르 카드의 힘!
난 지하국 대적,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
스리스리 마술 흑마법 공격! 멸망을 기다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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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아야.
난 지하국 대적, 내가 바로 어둠의 왕이다.
스리스리 마술 흑마법 공격!
근데 왜 안 움직여, 시계?
고장났어.
왜?
결말을
응.
그 시간 어떻게 보라고?
기다렸다.
에?
세피르 카드의 힘!
와! 아빠는 산 안 가지.
응?
예.
내가 뭐, 뭐지?
음.
뭐 하냐? 네. 뭐야 그게?
이걸로.
응? 뭐가 통통통 뛰, 뛰네?
광고. 광고.
아, 광고.
세피르 카드의 힘!
아, 제발!
오! 이거
아, 조금만.
나한테 맡겨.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와, 오, 와, 오.
심판 받을 테니까 안 해? 응?
이제.
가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녹화하는 거야? 게임하는 거? 응?
응.
왜 혓바닥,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혓바닥을 왜 손, 손가락으로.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안 해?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안 해? 응? 왜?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팬텀 토르소, 네 발밑에 그림자.
검은 그림자를 조정할 수 있는 능력에 밑줄 자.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제가 바로 신비아파트의 저주를 건 장본인 장도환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이제 못, 못 찍으는데?
스리스리 마스리 흑마법 공격!
그만할 거야, 이거. 그냥? 아니,
필살기는